천구백육십일 년 스위스 바젤 대학교에서 여름 학기가 마무리될 때 한 교수가 자기 정년을 하며 마지막 강의를 하는 한 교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름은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로 알려진 칼 바르트라는 교수였습니다. 그의 마지막 강의의 주제는 예수는 승리자다라는 제목으로 마지막 강의를 쭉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수는 승리의 왕이라는 찬송시를 낭독을 하고 마지막 강의를 마칩니다. 예수는 승리의 왕이라는 찬송 가사는 이렇습니다. 예수는 승리의 왕, 모든 원수를 이기시네. 예수의 두 발 아래 온 세상 곧 무릎 꿇으리. 예수 영광 중에 오사 밤에서 낮으로 인도하리라는 찬송시를 낭독하고 긴 교수 생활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우리 기독교를 예수님 때부터 지금까지 이천 년으로 보게 되죠. 이 이천 년간 복음이 계속해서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것은 그 시대마다 시대마다 위대한 목회자들, 스승들, 신학자들, 부모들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이 계속 대를 이어서 오늘까지 내려왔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제가 또 수고하고 애를 써서 우리 아들, 딸들에게 복음이 전달이 되고 또 다음 세대에 복음이 전수가 되어집니다. 그 맥을 쭉 이어가는 분들이 우리, 우리도 있고, 또 역사를 보면 이천 년 역사 가운데 아주 굵은 아주 위대한 그런 분들이 종종 등장을 합니다. 아주 심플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이 복음의 원조시죠. 예수님 직계 제자로 열두 제자가 있고 베드로 수제자가 있습니다. 초대교회의 머리가 되죠. 그리고 사도 바울을 택하셔서 이방인의 선교사로 부르십니다. 초대교회가 형성이 돼요. 이렇게 쭉 몇백 년을 지나가다가 오 세기쯤 되면은 성 어거스틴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이 신학을 전체를 쭉 정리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쭉 세월이 흘러가고 십삼 세기쯤 가면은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사람으로 알려진 성 프란치스코가 등장을 해서 예수님의 영성을 또 크게 모아놓고 흘러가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육 세기에 종교개혁 시대가 되면서 루터 칼빈이 등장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다시 복음의 원점으로 돌아가는 놀라운 일들을 루터 칼빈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팔 세기쯤 가면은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위대한 목회자와 신학자가 등장을 해서 이런 것들을 계속 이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 세기에 와서 우리 후배들이 볼 때 가장 위대한 신학자 하면은 칼 바르트라는 그런 이제 목회자, 신학자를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이천 년의 역사 가운데서 각 시대마다, 시대마다 가끔은 아주 위대한 인물들을 세우셔서 복음을 큰 저수지에 담아놓습니다. 아니면 물꼬를 다시 이쪽으로 저쪽으로 복음의 물꼬를 트는 그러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몇몇 특별한 사람들을 사용하신 일들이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은 그런데 명함도 내놓지를 못합니다. 하여튼 하나님은 그 시대마다 시대마다 가끔 위대한 걸출한 분들을 세우셔서 신학을 정리하고 복음의 물꼬를 트고 선교의 물꼬를 트고 하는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뭐 하나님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을 쓰시고 여러분 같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을 쓰셔서 어떤 복음의 능력이 또 전도를 통해서 계속 대를 이어서 가도록 사용하심도 틀림이 없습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신학자라고 일컬어지는 칼 바르트라는 분이 자기의 교수 생활의 마지막 시간에 강의한 주제가 예수는 승리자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 강의 시간에 낭송한 시가 예수는 우리 왕, 승리의 왕, 이런 것으로 이제 노래 부르고 강의를 마치게 됩니다. 근데 이 찬송시를 지은 분은 블룸하르트라는 독일 목사님입니다. 칼 바르트보다 조금 위에 선배가 되죠. 아, 이분이 이제 신학교를 졸업하고 독일의 한 시골의 교회 이제 아주 젊은 목사로 이제 목회를 시작합니다. 심방을 하게 되는데 한 번은 고트리빈 디투스라는 한 여자 성도의 집을 심방을 하는데 막 이 사람이 심란해요. 소란스러워요. 심방을 몇 번 가보니까 이 여인이 귀신 들린 것을 알게 됩니다.
이 젊은 초년생 목사가 당황을 하죠. 어떻게 할지를 몰라서 열심히 성경을 읽고 기도를 하고 기도 열심히 하는 교인들, 우리식으로 말하면 권사님들 같이 가서 열심히 심방을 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런 일을 계속합니다. 그때마다 막 소란들이 일어나요. 귀신 들린 여인이 막 소리를 지르고 집어던지고 뭐 저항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젊은 목사님이 어떻게 할 줄을 몰라서 계속 기도하고 애를 쓰면서 결국은 예수님, 저는 무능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좀 직접 어떻게 좀 예수님 좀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 년간의 아주 길고 긴 영적 전쟁을 하는 어느 날, 드디어 열심히 기도하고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어느 날, 이 귀신 들린 여자 성도가 소리를 지르면서 예수는 승리자다 라고 소리를 지르고, 그리고 그 속에 있던 귀신이 나가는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어요. 그리고 그 여인이 치유가 되고 그때부터 정상적인 생활을 합니다. 이것이 당시 독일 교회에 엄청난 영향을 주게 돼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제대로 믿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이 블룸하르트라는 목사님의 귀신을 쫓아내는 이 일을 통해서 독일 교회 전체적으로 큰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블룸하르트 목사님이 또 아들도 목사인데 이름이 똑같아요. 요 아들 목사도 아버지 한 것을 다 봤죠. 그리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나서 그것을 계속 이어서 이런 목회를 하고, 또 하나 이분은 아들은 조금 더 목회를 넓혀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의 사회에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사회 속에 이루기 위해서 복음의 지평을 넓혀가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됩니다. 이런 분들로부터 신학적인, 신앙적인 결정적인 영향을 받은 분이 칼 바르트라는 그러한 신학자가 됩니다. 이분들의 중요한 주제는 예수님은 승리자다. 이게 그들이 믿는 믿음의 핵심이었어요. 그들이 고백하는 신앙의 핵심이었고 가르치는 핵심이었습니다. 예수는 승리자다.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승리자다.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보시면 예수님을 가장 잘 아는 존재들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열두 제자도 아니에요. 열두 제자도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많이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보시면 예수님 마지막 잡히신 날 밤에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이런저런 말씀을 많이 들려주시죠. 근데 그 마지막 밤에 빌립이라는 제자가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은 족하겠습니다. 더 이상 소원이 없겠습니다. 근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와 이렇게 오랜 동안 삼 년이나 함께 있었는데 어찌해서 아버지를, 하나님을 보여달라 하느냐? 나를 본 자는 이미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직계제자 빌립이 그렇게 말을 해요. 마지막 밤에. 참 답답한 일이죠. 여러분, 예수님에게 몰려들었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가 서기관 바리새인들이에요. 이 사람들 그 당시에 최고의 지식인들, 지성인들, 성경 전문가들입니다. 성경 박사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든 이유가 뭔가요? 예수님 존경하려고요? 예수님 말씀 들으려고요? 아니요. 어떻게든 예수님 말씀 꼬투리 잡으려고, 예수님께 시비 붙으려고 예수님께로 몰려왔던 것을 우리는 성경 속에서 보게 됩니다. 참 놀랍게도 예수님을 가장 잘 아는 존재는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천사입니다. 하나는 귀신들이 예수님을 귀신같이 알아봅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시면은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밤낮 소리를 지르고 아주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죠. 하루는 예수님이 그곳에 가셨습니다. 저쪽 예수님이 오시니까 이 군대 귀신 들려서 무덤 사이에서 소리 지르고 고통스럽게 살고 있던 이 사람이 이렇게 고백을 하죠. 큰 소리로 부르짖어 가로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부르짖어요. 예수님이 저쪽에 오시니까 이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어떻게 해요? 정말 귀신같이 알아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나 좀 괴롭게 하지 마세요. 나 좀 그냥 좀 내버려 두세요. 라고 귀신이 소리를 지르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말 그대로 귀신이 귀신같이 알아보는 거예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예수님 그 사람을 고쳐주시고 그 사람이 치유가 되고 또 집으로 돌아가서 주님께서 너에게 행하신 것을 집안에서 말해라 라고 말씀해요.
이 사람이 예수님 따라가려고 그랬죠. 예수님이 No! 따라오지 마라. 집으로 가서 가족들한테, 자녀들한테 네가 받은 은혜 가르쳐줘라 라고 집으로 돌려보냈어요. 집에서 전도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귀신같이 알아보는 존재가 귀신이에요. 예수님의 직계 제자도 마지막 밤에도 이상한 소리하고 헛소리 했어요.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을 가장 잘 아는 존재 중에 하나는 천사이기도 합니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어떻게 믿고 계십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좀 읽어보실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신비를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매주일 신앙 고백하고 사도신경을 고백하죠. 그 부분에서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라고 우리가 매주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마리아에게 잉태되신 것을 정말 의심 없이 믿으십니까? 정말 마음속에 한편에서 글쎄 하고 또 퀘션이 있진 않으세요? 여러분, 정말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마리아에게 잉태되셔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을 정말 의심 없이 믿으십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이제 목사가 되면은 성경 공부를 할 기회가 많죠. 뭐 저도 우리 교회에서도 이전 교회에서도 성경 공부를 뭐 이건 종종 합니다. 그때마다 이제 여러분들 만난 경험이 있고 이런저런 주제로 성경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도 기억나는 몇 분이 있습니다. 그중에 몇몇 분들이 성경 공부하고 예수님 이렇게 좀 같이 말씀 나누면은 아멘, 아멘 해요. 근데 지금도 기억나는 몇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목사님, 다른 건 다 믿겠는데요, 요건 안 믿어져요. 뭐가요?
어떻게 예수님이 결혼하지 않으셨는데 요셉과 마리아가 약혼하고 결혼하기 전이죠. 동거하기 전이죠. 어떻게 아기가 생깁니까? 어떻게 성령으로 아기가 생깁니까? 이해가 안 돼요. 안 믿어집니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 제가 여러 사람 만났던 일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 얼굴들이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고 또 열심히 그 다음에 또 성경 갖고 또 같이 말씀 나누고 성경 공부하고 또 필요한 책 한두 권 사주고 읽어보십시오 라고 했는데도 안 믿더라고요. 그거 못 믿더라고요. 여러분 다시 한번 여쭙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마리아에게 잉태되신 것을 정말 믿으십니까? 요게 믿어지면 예수님의 모든 생애와 모든 기적 우리가 다 믿을 수 있어요. 근데 요게 안 믿어지면은 예수님 이후의 모든 것은 다 우리가 허구 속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성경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성령의 능력으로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잉태되셨고 탄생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 저나 여러분은 모두 다 부정모혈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아버지의 정기와 어머니의 피를 받아서 우리는 잉태가 되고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됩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어릴 때부터 여러 가지 말씀하시는 가운데 사람은 부정모혈로 태어난다, 이런 어려운 말씀을 하셔서 뭐 이제 그런가 보다 했어요. 제가 좀 나이가 들고 도대체 아버지가 옛날 하셨던 부정모혈이라는 말이 뭔가 먼저 그 근원을 좀 찾아본 적이 있습니다. 부정모혈이라는 말을 가장 먼저 쓴 사람은 삼국지에 나오는 하후돈이라는 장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삼국지 보시면은 유비, 조조, 손권 뭐 이렇게 여러 영웅들이 나오죠. 조조의 휘하에 아주 출중한 장수 중에 하나가 하후돈이라는 장수가 있습니다. 어느 날 전쟁을 하는데 적장이 활을 쏴서 하후돈의 왼쪽 눈에 화살이 딱 박혀버려요. 여러분, 양만춘 장군이 안시성에서 당태종의 눈에 화살을 딱 맞춰버렸죠. 옛날 그런 명궁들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 하후돈 장군이 화살이 눈에 딱 박히니까 놀래죠. 그리고 활을 뺍니다. 눈알이 같이 딸려 나와요. 근데 그 화살에 박혀있는 눈알을 보면서 하후돈 장군이 하는 말이 부정모혈 불가기야. 아버지의 정과 어머니의 피로 내 생긴 몸인데 눈인데 버릴 수 없다라고 말을 하고 그 눈을 입으로 삼킵니다. 그리고 눈 하나로 달려나가서 자기 활을 쏜 적장을 죽이는 그러한 일이 삼국지에 나와요. 부정모혈. 우리 모든 사람은 아버지 혈기와 어머니의 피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납니다. 예외가 없어요. 그런데 오직 한 분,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으로 잉태되셔서 이 땅에 태어나셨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태어나신 예수님의 이름을 오늘 성경은 두 가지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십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천사가 수태고자며 말하기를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들의 죄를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다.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분명히 알고 예수님 분명히 믿으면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던 어떠한 형편에도 우리는 모두 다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원죄로부터, 자범죄로부터, 지나간 과거의 모든 크고 작은 죄로부터, 미래의 죄로부터 우리 모두는 죄 용서함을 받아요. 그리고 우리 영혼이 자유해요. 우리 마음에 평안함이 있어요. 죄책감이 없습니다. 혹시 여러분 예수님을 정말 믿으면서도 내 마음에 죄책감이 스물스물 생긴다, 좀 마음속에 죄 때문에 찝찝한 생각이 있다, 이럴 때가 종종 있죠. 그때 여러분 잘 자기 속을 좀, 왜 이런 느낌이 있을까? 왜 이런 생각이 들까? 왜 이렇게 마음이 불편할까? 왜 죄책감이 자꾸 좀 내 속에서 스물스물 올라올까? 뭐 여러분 잘 살펴보시면 좋겠어요. 그 속을. 혹시 우리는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시시때때로 우리는 죄를 짓습니다. 분명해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 죄책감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게 되어 있죠. 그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십자가 붙들고 보혈의 은혜를 의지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진실하게 회개를 하면 그 죄가 무엇이든 간에 예수님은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먹물보다 더 검은 어떤 더러운 죄를 흰눈같이 깨끗하게 씻어주심을 믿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든 정말 회개하면은 우리 죄는 깨끗하게 씻음 받아요. 자유함을 얻습니다. 이게 성경의 말씀이에요. 그렇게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속에 죄책감이 스물스물 생긴다. 뭔가 찝찝한 게 계속 뭔가 좀 납덩이처럼 남아있다. 그것은 사탄이 주는 나쁜 생각인 줄로 압니다. 사탄은 자꾸 의심을 불어넣거든요. 자꾸 불신하게 생각을 불어넣거든요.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성경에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의 죄를 속하시는 분으로 오셨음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남은 생에 계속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로부터 자유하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그것 때문에 이 땅에 오셨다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낮고 천한 땅에 말구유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가르쳐 주시려고, 보여주시려고 임마누엘로 탄생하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눈 높이를 맞추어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탄생하셨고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뭐 인카네이션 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사도행전 칠 장 말씀을 드리면서 스데반의 설교 중에 예수님은 인자로서 오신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예수님 재림하실 때 인자의 예수님으로서 오신다, 심판주로 재림주로 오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 관계 속에서도 누군가의 이름을 정확히 알고 그 이름 속에 담겨진 그의 인격, 그 내용을 정확히 알면 거기서 엄청난 유익을 얻습니다. 엄청난 교제들이 일어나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바르게 알면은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돼요. 그 능력이 무엇입니까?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칼 바르트라는 분, 블룸하르트라는 분, 이런 나름대로 대단한 분들이 고백했던 것은 예수는 승리자다. 예수는 승리자다 라는 것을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 속에서 체험을 하고 경험을 하고 이렇게 살아갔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저희들 크리스마스를 맞이합니다. 크리스마스가 십이월 이십오일인 것은 뭐 여러 가지 교회 역사 속에서 결정이 된 거죠. 우리 정확히 예수님 탄생일은 사실은 모릅니다. 그러나 이천 년 기독교 역사 속에서 십이월 이십오일을 예수님 탄생일로 결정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쭉 그것을 지키고 있어요. 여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가 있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이제 일 년의 끝자락에 있습니다. 일 년의 끝자락에 서면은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열심히 일하고 공부한 것, 꿈꾼 것들을 이룬 것 때문에 감사하기도 하고 또 이루지 못한 것 때문에 마음이 허전하고 쓸쓸하기도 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었다 하더라도 또 사람들은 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 한편에 쓸쓸함, 외로움, 허전함 이런 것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 교회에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는 아이들이 다섯 명쯤 되는데요. 고삼, 고삼 학생 다섯 명이 다 이런저런 학교에 다 합격을 했어요. 참 감사한 일입니다. 제가 그 아이들 이렇게 몇몇 이제 좀 이렇게 쭉 지켜보면서 최종 학교가 결정되기 전에 아이들 마음이 상당히 긴장되고 또 이제 좀 그런 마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꼭 됐으면 좋겠는데, 여기 꼭 됐으면 좋겠는데, 여러 군데를 보니까요, 그런 소망들이 다 바램들이 있었어요. 아이들이 거의 다 자기가 원하는데 또 그렇지 않은 데도 있겠지만 자기들이 원하는 그러한 학교에 나름대로 다 갔어요. 최종 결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이제 아이들을 만나보니까 애들 마음이 공허하더라고요. 긴장이 좀 풀린 거죠. 그러기도 하고 또한 자기가 뭔가 원하는 그렇게 원했던 곳에 됐는데 인간이기 때문에 뭔가 이루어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허전한 거예요. 공허한 거예요. 외로움이 또 한편에 스며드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우리 인간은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빈 마음을 다 채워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잠깐, 아, 좋다, 기뻐, 이런 것이 잠깐 있지만 또 하루 이틀 며칠 지나면 또 그 마음도 사라지고 우리 마음이 빈 마음으로 외롭고 쓸쓸하기 마련이지 않겠습니까? 여기 연말이 주는 묘한 어떤 시간의 뉘앙스이고 연말마다 우리가 느끼는 그러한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인간은 세상의 그 무엇으로도 우리 빈 마음을 다 결코 채울 수가 없습니다. 이런 우리 인간의 연약함을 하나님 너무나 잘 아시기에 이 연말에 십이월 이십오일 끄트머리 쪽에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빈 마음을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의 사랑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며 이룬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고요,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아쉽지만 믿음으로 그것도 감사하고 더 기도하시고, 그러나 그 무엇보다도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분으로 만족하시는 이 연말 또 성찬의 계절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